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어, 구로구청에 위치하고 있는 어, 저희 정민역술원은 신과 철학으로 여러분의 고민과 어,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어, 적절하게 잘 운을 활용할 수 있도록 제시해주는 어, 정민역술원입니다. 어, 여러분, 어, 이번 달도 구월 달도 풍성한 한 달이 되시고 항상 가족들과 함께하는 그런 어, 좋은 한 달이 되시길 어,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먼저 이번에는 어, 돼지띠 구월 정화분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애정운인데요. 어, 이, 이성의 새로운 모습을 보고 이달에는 매력을 느끼게 돼서 더 사이가 돈독해질 수도 있는 어, 구월 한 달이라고도 하시고요. 어, 이번 달에는 또 친구였던 사람이 구애를 해올 수 있는 시기라고 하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기존에 그 오래된 연인들은 너무 그 익숙돼 있어서 어, 권태로움을 좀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. 이런 에너지를 갖다가 이제 일에만 집중하시는 경향이 있어서 또 서로 이제 옥신각신 다툼 수도 있으니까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서로 이해하는 마음으로 가시면 애정운은 좋은 달이 되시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직장운으로 봤을 때는 집중력은 좀 떨어지는 달이에요. 하지만 원하는 곳에 뭐, 어, 뭐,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일 경우에는 원하시는 곳에 취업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달이기도 하고요. 또 선배나 친지를 또 이렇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취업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하시니까 참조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직운은 좋지 않다고 나오시니까 그냥 요번 달에는 그 자리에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금전운 쪽으로는 열심히 노력한 만큼 수입이 어, 들어오는 달이기도 하, 하고요. 금전적으로 여유로운 달이기도 하기 때문에 예, 사람이 또 금전이 좀 여, 여유로워지면 어, 씀씀이도 헤퍼지는 달이기도 하기 때문에 각별히 좀 적정한 선에서 절제해 나가시면 음, 좋은 운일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사업운 쪽으로는 이전보다 영업 매출이 좋은 쪽으로 나오시고요. 음, 뭐 수입의 일정 부분을 뭐 안전제, 안, 아, 안전자산에 투자하시는 것도 좋다고 나오시니까요. 잘 활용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이티 기간산업, 뭐 이렇게 유통서비스업, 유튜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수익성 쪽으로는 좀 이렇게 활용도가 좀 이렇게 높은 달이라고 나오시니까 각별히 참고하셔서 좋은 한 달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. 어, 그리고 대인관계 운으로서는 어, 만남이 또 새로운 만남으로 연결하는 그런 달이어서 어, 구월 달은 뭐 이렇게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달이기도 할 뿐더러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어, 달이기 때문에 대인관계 활용도 면에서는 괜찮다고 나오니까 이것도 잘 참조하셔서 항상 좋은 운기를 맞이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건강운 쪽으로는 신체 리듬이 앙성할 때 꾸준히 어, 뭐 체력적으로 이렇게 단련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너무 신체 리듬이 앙성하기 때문에 또 각별히 또 다치시는 거에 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면역력 부분에서 좀 떨어지셔서 이렇게 항상 각별히 이제 저, 어, 건강검진도 한 번 더 받아보시고 항상 건강에 신경 쓰시고 어, 연세 있으신 분들은 음, 장수하시는 그런 쪽으로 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행운의 색상으로는 연두색이고요. 그 소품이나 의상, 인테리어에 많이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이건 어, 전반적인 통계이기 때문에 잘 음, 어, 참조만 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이번 구월달도 항상 풍성한 한 달이 되시길 가, 어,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. 정민역술원의 어, 정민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